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팝업을 구현을 했었는데, 어, 이제 뭐, 뭐 사실 뭐 그런 방식으로 구현하진 않고요. 어, 뭐 비슷하긴 한데, 어, 일단 그 전에, 어, 그 전에 우리가 요거 버튼 눌렀을 때 여러분들 어디 있냐? 어, 버튼 눌렀을 때 배경색 바뀌는 거 이런 식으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안 합니다. 어, 실무에서 이런 식으로 안 하고요. 그냥 이렇게 해본 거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기본 개념을 잘 이해하고 있냐 없냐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어, 실상 실질적으로 실무에서 이런 식으로 안 짭니다. 자, 어떻게 하냐? 자, 저는 일단 제이쿼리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 보세요. 보시고 제가 일단 시간 드릴 테니까요. 어, 그때 따라 하시면 되니까. 어. 자, 여기다가 어, 저는 일단 버튼 버튼 하나 만들고 얘는 클래스 이름을 어, 비티엔 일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배경색 변경. 그러니까 얘를 누르면 배경색이 변경이 되는 거죠. 그쵸? 어. 자, body. 자, body에 지금 아무것도 안 줬죠? 어, background color를 red로 하면 당연히 body가 background color가 이렇게 바뀌겠죠. 그쵸? 자, 그런데 자, 당연히 이렇게 되는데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게요. active. 자, 이게 어떤 의미예요? 자, body는 body인데 active 클래스를 가지는 body는 뭐 어떻게 변해라? 요 background color가 red로 변해라. 근데 당연히 body에 active 붙은 녀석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분명히 우리가 여기다가 active 적으면 당연히 변하겠죠. 그쵸? 어. active 적으면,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body 해가지고 여기다가 클래스 뭐 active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우리가 굳이 이걸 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매우, 매우 비효율적인 짓인 거죠. 자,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일단 접어두고, 자, 어, 정확히 저는 원하는 게 뭐냐면 이 버튼에 딱 눌렀을 때 body, body 녀석한테 이 active가 붙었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 여기다가 컨트롤 C 눌러보면, 자, 여기 눌러보면 지금 뭐 이런 이런 검 이렇게 나오는데, 어, 자, 이 녀석이군요. Body. 요 녀석이 어, 요 녀석이 body예요. 우리가 쓰, 쓰고 있는 어, body 녀석인데, 자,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여기다가 바로 이제 더블 클릭하시면, 아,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안 되나? 어, 자, 아, 이걸 눌러야겠네요. 여기 누르시면 edit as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시면 이 body를 수정할 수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클래스 어, active라고 적으시면 어떻게 된다? 컨트롤 엔터 누르면 이렇게 바뀌어요. 어, 이런 식으로. 그쵸? 어. 자, 우리가 CSS 뭐라고 했어요? body가 active 클래스를 가지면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 이거 제가 직- 이렇게 직접 넣지 않는 이상 어떻게 돼 있어요? Body는? 당연히 body는 원래 이제 본인 색깔을 가, 가지고 있겠죠. 그쵸? 어.
왜 안 먹어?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떻게 할 거냐? 지금은 우리가 body가 active class, active class가 붙으면 요 색으로 변경해줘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해볼 건데, 자, 여러분들이 배울 거는 지금 배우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여기다가 어, add class라는 걸 배워볼 겁니다. add class. 음. 자, add class라는 걸 배울 건데 add class가 말 그대로 뭐예요? add가 뭐예요? 추가하다. 뭐를? 클래스를 추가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실무에서 아까 같은 그런 코드를 쓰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배, 아까 말- 말했던 뭐, 뭐 클릭 버튼 눌러가지고 뭐 이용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뭐 is red 뭐 이런 식으로 절대 그렇게 안, 쓰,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btn 일 여기다가 클릭 클릭. 어. 자, 여기다가 함수를 하나 만들, 만들 건데 이건 조금 어려워요. 자, 보세요. 함수 어떻게 만들었어요? function 소괄호 중괄호 해가지고 뭐야? 중괄호 해가지고 우리가 함수를 만들었죠. 그리, 그리고 이 함수를 실행하는 거 뭐였어요? 클릭했을 때 실행해라가 요거였죠. 그쵸? 음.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그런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굳이 이런 식으로 두 개로 나누지 않고, 지금 우리는 이걸 이렇게 두 개로 나눈 거잖아요. 그쵸? 요거를 두 개로 나누지 않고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요거를 그대로 잘라내기 해서 여기 안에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함수 자체를 이걸 우리가 함수를 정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를 정의한 거를 여기에 안에다가 그대로 넣을 수 있어요. 어, 요거는 내가 정말 이해가 안 가면 그냥 외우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함수를 이런 식으로 원래 만들었었는데, 그리고 함수를 실행하려고 클릭하면 이렇게 실행해달라 이런 식으로 원래 했었죠. 그런데 굳이 이렇게 안 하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라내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그대로 붙여도 된다. 음. 보통 실무에선 이런 방식을 많이 채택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때에 따라 다 다르긴 한데, 어, 근데 보통 이런 클릭 이벤트 줄 때는 함수를 아예 여기다가 적용을 해버려요. 어. 그러면 우리가 함수를 따로 쓰고 실행 버튼을 따로 추가할 필요 없이 그냥 함수를 여기 안에, 안에 정의하는 것만으로도 뭐 하는 거예요? 클릭하면 그 함수가 실행 자체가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 어떻게 된 거냐면 버튼 일을 클릭, 그러니까 요 비티엔 일이라는 녀석을 클릭을 하면 어, 함수가 실행된다. 어, 여러분들 이거 나중에 영상, 영상이나 어, 제가 시간 드릴 때 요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즉 어떻게 한다? 자, 보세요. 일단 순서 btn 일 그리고 점 클릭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소괄호 여시고 function, 그리고 여기다가 뭐 어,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그리고 엔터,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함수 우리가 어떻게 써요? function 함수명 소괄호 중괄호 쓴 것 뿐이에요. 요 안에다가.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거 세미콜론 붙여주시고, 그래서 자, alert라는 alert라는 게 있는데 얘는 그냥 어 여러분들 뭐 어떤 거 클릭했을 때 메시지 뜨는 거 보셨을 거예요. 어, 자, alert가 뭐냐면 이렇게 이런 거, 어, 이런 거. 요게 이제 alert 메시지라 해가지고 안내해주는 메시지라고 하거든요. 여기 누르면 어, 이런 식으로. 음. 뭐야, 왜 안 나와? 음. 자, 잠시만요. 자, 다시 해볼게요. 저장하고. 이게 간혹 어, 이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요거는 여러분들 당황하지 마시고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는데 안 됐다 하시면 그냥 어, 이게 제가 해봤거든요. 저번 저번 수업 때 해봤더니 그냥 껐, 껐다가 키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예, 진짜로 껐다가 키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참 이게 애매해요. 그래서 자, 다시 다시 할게요. 자, 일단 CodePen이요. 열어야죠. 자, 제가 아까 방금 작업했던 거 다시 들어가 볼게요. Your Work 들어가서 어, 되네요. 그렇죠? 눌러 눌렀을 때 잘 돼요. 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뭘 해볼 거냐? 이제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정말 눌렀을 때 배경색이 바뀌어야 되잖아요. 지금은 어, 배경색이 전혀 안 바뀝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여기다가 alert 클릭하면 잘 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옛날 방식으로 바꾸면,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요거 배우는 게 최신 최신 방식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를 옛날 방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쓰고 그리고 저는 콘솔 점 클릭 로그라 할게요. 실행됨. 그리고 여기다가 A 이런 식으로 썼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었죠. 근데 사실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여기를 잘라내기 해서 어디다 해도 된다? 여기다가 그대로 넣어도 상관없다. 음. 이렇게 해도 된다. 음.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제 우리가 하려는 게 이게 아니죠. 어. 자, body에 body에 씨에스에스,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된다? background color를 뭘로 바꿔줘야 되는 거예요? 레드로 바꿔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거는 근데 이제 우리가 우리가 이제 요걸 클릭하면 빨간색으로 변경해줘, 그러니까 한 거잖아요. 그쵸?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어 근데 여러분들 실무 코드 보면 있잖아요. 요 씨에스에스라는 요거 정말 안 써요.
어, 정말 많이 안 씁니다. 근데 어쨌든, 어쨌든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거 진짜 안 해요. 실무에서 하는 식으로 바꿔볼게요. 실무에서 하는 거로. 자, 여기다가 주석 잠깐 걸고 복사해서, 자, 실무에서는 어떻게 하냐. 자, body 어, 씨에스에스 원래 기존의 방식이 이런 방식이었다면 이렇게. 자, 씨에스에스는 뭐예요? 씨에스에스 작업하겠다는 뜻이겠죠. 자, 근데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add가 뭐죠? 추가한다. 그 다음에 클래스 뭐예요? add 그 클래스를 내가 추가하겠다. 그럼 무슨 뜻인다? body한테 추가한다는 거예요. 뭐를? 클래스를. 그러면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active 어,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 자, 이게 어떤 뜻이다? body한테 내가 추가를 하겠다. 어떤 거를? active 클래스를 내가 추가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요 녀석이 수- 실행되면 누가 active를 얻는 거예요? 그렇죠. 요건 있어야 됩니다. 참고로 요건 있어야 돼요. 자, 그래야지. 자, 해볼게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어. 자, 그러면 body가 active 클래스를 얻으려면 평소에 누가 작동해야 된다? 요 녀석이 처음에는 body active가 붙은 상태에서 우리는 active 여기 안 붙여 안 붙여졌잖아요. 그렇죠? 어, 여기 바, 여기 HTML 자체한테 active 안 붙여놓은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active가 어디에 붙는다? 요 HTML 상에 붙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의아하실 거예요. 바로 여기다가 그냥 CSS 써버리면 편한데 왜 굳이 씨에스에스를 한번 준비해놓고 body한테 active 클래스를 넣는 약간 이런 이차적인 방식을 쓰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지금은 모를 텐데 어, 자바스크립트 소스 코드가 훨씬 줄어듭니다. 엄청나게. 음. 그래서 이 코드 하나로 여러분들이 말도 안 되는 걸 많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씨에스에스를 직접 바꾸지 않고 여러분들이 뭔가 디자인 변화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이 제이쿼리에서 할 수 있는 건 그냥 어떤 클래스를 넣거나 빼거나 어, 그거밖에 할 수 없다. 어, 이 방식이 지금 실무에서 쓰는 방, 방식인데 이게 지금 굉장히 좋은 방식이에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컨트롤 C 누른 상태에서 자, 눌러볼게요. 자, 지금 보면 active가 붙어 있잖아요. 제가 이거 지워볼 거예요. 자, edit 다시 해볼게요. Body. 자, 하면 당연히 지워지죠. 근데 제가 이 상태에서 배경색을 눌러볼게요. 여, 여러분들 요것만 잘 보세요. 요거 조금 잘 안 보이겠지만, 자, 눌러볼게요. 보이죠? 어. Body에 뭐가 됐어요? 우리가 요거 제이쿼리를 써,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바스크립트 소스 코드를 쳐주는 것만으로 해도 이런 식으로 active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addClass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